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반갑습니다. 자, 점심시간이, 네, 점심 1시가 다 돼가는데 여러분 식사는 하셨나요? 자, 오늘은 제가 늘 밤에만 하다가 정말 제가 오래간만에, 네, 낮에 판매 방송을 열어봅니다. 낮에 판매 방송은 참 오래간만에 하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은 낮에 오후 2시에 여유롭게 시간 되시는 분들 한번 놀러 오세요. 제가 대충 이렇게 제가 세팅을 해보았습니다. 늘 제가 가마에서 나올 때마다 생각이 드는 게 늘 새롭다. 네, 늘 다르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저희 라꾸 화분에는 A급도 있고 B급도 있고 C급도 있고 그래요. 제가 이렇게, 네, 기준이 안료가 들어간 거, 여기 안료가 안 들어간 게 또 살짝 들어가긴 했어요. 네, 요게 아무것도 안 들어간 상태에서 제가 이렇게 완성을 한 제품이에요. 이렇게 보면은 제가 늘 판매는 하지만 여러분들이 정말 너무 고급진 걸 선택을 하다 보니까, 예쁜 것만 선택을 하다 보니까 가격대가 자꾸 올라가고 있어요. 이제는 그 뭐라 그럴까, 평범한 건 가라. 나는 굉장히 독특한 걸 원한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아주 개성 있는, 네, 요런 느낌. 네, 요런 느낌. 네, 요런 아이들이 좀 단가가 있어요. 그리고 네, 요런 게 딸기분, 요런 거는 사이즈도 좋은데 이런 것들은 좀 가격이 무난하죠. 그래서 이렇게 제가 이렇게 사진으로 요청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보면은 처음 구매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너무 고급진 것을 선호하다 보니까 참 네, 가격대가 올라가는데 저는 여러분들이 제가 평범한 것을 제가 문자로 권해드려도 안 하시는 확률이 참 많아요. 정말 너무 자랑하고 싶어서 그러신가요? 아니면은 정말 예쁜 분에 신고 싶어서 그러신가요? 예쁜 거는 누구나 다 알죠. 저부터도 알고. 예, 가격이 중요하긴 한데, 근데 제가 보면은, 근데 여러분들이, 그건 확실한 것 같아요. 확실히, 보는 안목들이 굉장히 수준들이 높아졌다라는 게, 저 만드는 입장에서는 또한, 걱정도 되긴 해요. 이러다가 우리가, 초연라꾸화분이 진짜 3000% 빠지는 거 아닌가. 가격 때문에 너무 비싸서 멈춰 있는 건 아닌가. 제가 이제 그런 생각도 하긴 하는데, 제가 여기다 뿌리는 안료 때문에 문제가 되나요? 어쨌든 저는 만들 때 정말 멋진 것을 만드는 것을 되게 선호해요. 왜 그러냐면 시중에는 싼 화분들이, 저렴한 화분들, 그냥 밋밋한 화분들, 한 1년 아니면 2년 아니면 6개월 사용하면은 아, 밋밋하다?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런 화분들은 참 많이 있어요. 그런데 저는 제 라꾸 화분은 정말 10년을 써도 지루하지 않다. 굉장히 식물에게 굉장히 유익한 화분이다. 근데 그거는 제가 아무리 말을 해도 써보지 않고는 몰라요. 초연라꾸 화분이 써보지 않고는 이 기능이 얼마나 좋은지는 그거는 개개인에 따라 습성은 조금씩 다르지만 써본 분만이 그걸 알고 느끼고 그러기 때문에 제가 아무리 좋다 그래도 여러분들이 안 써보면 모르잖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아까 유튜브 판매하시는 다육 매장, 그러니까 금농장? 그 사장님하고 통화를 했는데 실질적으로 보면은 화분은 식물이 죽어도 화분은 남아 있잖아요. 근데 정말 저는 이 화분 하나를 사면은 저는 다육이를 죽이는 걸 생각을 하면은 안 죽일 수는 없어요. 초보자들도 막 너무 사랑해가지고 너 갑자기 물을 준다든가 그 많고 많은 다육이의 경험을 하다 보면은 <clears throat> 알게 되죠. 나도 모르게 그 죽어나가는 거, 무름병이 생기는 거, 깍지가 생기는 거, 응애가 생기는 거, 네, 진딧물, 이런 벌레들도 굉장히 지구의 온난화 때문에 굉장히 극성스럽게 움직이고 있거든요. 근데 여러 가지 면에서 보면은 어, 다육이를 정말 사랑하시는 분들은 아, 내가 사용하는 이 다육이를 어떻게 하면 더 유익한 화분을 맞춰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은 초연라꾸 화분 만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이 화분 저 화분, 싼 거 비싼 거 여러 가지 쓰다가 제가 보면은 초연라꾸 화분에 거의 종점을 찍는 것 같아요. 이거 써보신 분들은 한 사용을 처음 구매를 하시고 한 6개월 정도 지나 보면은 아, 이게 얼굴이 굉장히 다른 화분하고 다르다라는 것 때문에 제 구매가 들어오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왜 그러냐면 아무래도 겨울이 환경이 베란다가 그 식물등만 켜줘도 따뜻해요. 이게 그 형광등 불빛에서 내려오는 그 온기가 어, 차가울 수는 없어요. 그러다 보면 다육이들이 문제가 생기는 거죠. 어쨌든 저는 그래요. 식물은 죽어도 화분은 남아있는데 그래도 좀 더 유익한 그 화분이 무엇일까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굉장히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그 라코 화분 써본 사람들은 이게 식물을 심어놔도 달라요. 달라도 뭐가 다르고 얼굴도 다르고 어, 제가 경험한 바로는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짧게 주저리 주저리 제가 얘기를 해보았는데, 제가 이런 얘기 하는 것도 여러분들에게 가치 있는 화분을 구매하기를 어, 바라는 마음이죠. 저도 유튜브 보면은 제가 아는 분이 그렇게 많이 알지는 않아요. 근데 다육이를 좋은 걸 많이 사요. 근데 그 하우스에 그 이렇게 영상으로 보면은 큰 멋진 그 다육이들도 다 풀분에 있어요. 아, 그런 게 조금 굉장히 안타깝더라고요. 정말 저게 가격이 얼마짜리인데, 아, 그게 풀분에는 예뻐지는 게 한계가 있거든요.
자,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자, 오늘 오후 2시에 제가 판매방에 있사오니, 자, 심심하시고 궁금하시고 디자인 감상하실 분들 2시에 한번 놀러와 보세요. 네, 감사합니다.